안녕하세요. 실시간 킨 모아나가 아닌 모아입니다. 다람쥐. 오늘은 맛나즈 즈미로 실시간 켰어요. 이브님 영상에 카페 고운밤 폰트를 사용해봤는데 엄청 예뻐요. 헐, 혹시 무영공 유튜버 추리닝님? 존경해요. 반모 될까요? 13녀예요. 응, 언니. 옵채빵 링크 여기. 언니? 언니 어딨어? 응, 언니 버스 태워줘. 언니, 나 배터리가, 으아! 언니야, 나 배터리 충전하고 왔어. 충전하면서 하고 있었는데. 언니는 천사야. 언니, 우리 배스킨라빈스 31 할래? 그럼 1, 2. 봐줄게, 언니야. 6. 언니 꿈팁 고마워. 9, 10. 히히. 13, 14, 17, 10, 18. 히히. 22, 26, 30. 내 소원은 언니가 잘 자요 영상 올려주기. 언니 나 학원 빠이. 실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원 다녀온 코다리예요. 제가 많이 쓰는 와현송이님 무영공으로 바꿀게요. 그래요? 아하, 냉! AI 매니저. 폰트 바꾸기.
이제 어때요? 헤헤헤. 뭐죠? 저도 꺼요. 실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